그러니까 이거죠. 첫 시간에 이 얘기를 듣지 못한 학부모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아빠와 엄마의 DNA가 이제 5대5라고 칩시다. 아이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5대5인데, 그럼 10이 되잖아요. 근데 최근 후성 유전학에서 2세에게 유전되는 게 DNA 말고 DNA 이외의 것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외의 것이 50%가 더 있다 이거예요. 이외의 것이. 그것을 후성 유전체라고 해요. 후성 유전체. 그리고 이 후성 유전체의 굉장히 많은 부분은 어디가 있을까요? 난자에 있죠. 정자는 작고 난자는 크니까. 거기에는 뭐 가장 유명한 게 미토콘드리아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는 건데, 그게 5대 5다 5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10이 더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 아버지의 퍼센트가 확 줄어들게 됩니다. 어떻게 줄어들게 되냐면 이게 25에서 30으로 줄어들어요. 아버지가 자식한테 미치는 영향이. 그냥 이 후성 유전학의 연구에 의하면 그래요. 그러면 왜냐면 정자에도 뭔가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예요. 정자에도 뭔가 좀 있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5%를 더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정자에가 정말 이제 DNA밖에 없다라고 쳤을 때는 25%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 거의 어머니가 70%에서 75%를 유전체를 물려준다는 거죠, 자식한테. 그러니까 이게 모계 유전인 거죠. 근데 이 페이지에서 저는 이제 모계 유전 75%에서 맥시멈으로 모계 유전 75%에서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죠. 뭐가 한 단계 더 나가느냐? 임신 중 DNA 교류라는 거죠. DNA하고 뉴런, DNA 조각 RNA. 이게 태아하고 임신 중에 교류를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엄마 것도 태아한테 들어가고 태아 것도 엄마한테 들어오고 이게 또 엄마 아빠랑 또 섞여. 그러면은 그거를 과연 이걸 연구하는 사람도 이걸 또 50%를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수정란의 단계 말고 수정란의 단계 이후에 뱃속에 있을 때 50%가 또 전달이 된다는 거야. 그럼 자 보세요. 그럼 다시 이거 25% 줄어듭니다. 내가 수학 못하는데 어떡하지? <laughs> 25% 줄어들어요? 그럼 다시 학생 이거 계산 좀 되나? 다시 이제 임신 중에 RNA하고 뉴런의 교류가 다시 또 50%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요. 자, 아빠 걸 줄여보자고요. 그럼 아빠 거는 맥시멈으로 다시 반으로 줄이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약 16%에서 17%에서 아니야, 30%를 반으로 줄이면 15%잖아. 그죠? 맥시멈 15가 되는 거죠. 그 엄마는 85에서 92, 예? 90 정도가 되는 거고, 대략 보면은 아빠는 12에서 15가 되는 거죠. 12.5에서 25를 2으로 반으로 나누면 12.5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봅시다.
12.5에서
13에서 15가 되는 거고 아빠는, 예? 엄마는 85에서 87이잖아요.
85에서
예, 바로 이겁니다. 무슨 얘기냐? 아이한테 미치는 엄마의 영향력은 적게 잡아서 85%예요. 적게 잡아서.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laughs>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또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뭐냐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과학적으로 확실하게 증명된 건 아니고 이걸 주장하는 과학자가 일부 있을 뿐이에요. 일부 있는데 또 뭘 주장하느냐? 엄마 두뇌 속에 들어간 뉴런 어떻게 할까요? 이거 뉴런. RNA. 이 뉴런이 살아있다고 쳤을 때 아마 살아있을 거로 예상이 돼요. 아, 이건 뭐 혈액형의 문제가 아니라 산소와 포도당을 가지고 살거든요, 뉴런은. 네. 그러니까 엄마 머릿속에 들어간 태아의 뉴런은 그냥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산소와 포도당이 공급되면. 자, 그러면 살아있어. 그 이후가 문제죠, 이후. 자, 85% 이후에요. 86이라고 할까, 평균? 86% 이후에. 계속 뭐가 돼요? 엄마 두뇌하고 자녀 두뇌가 연결돼가지고, 자녀 두뇌가 연결돼가지고 뭐예요? 소통을 한다 이거예요, 소통. 소통을 한다. 근데 이 소통을 하는 퍼센트도, 자, 아빠하고 소통하는 퍼센트는 14%라면 엄마하고 소통하는 퍼센트는 86%죠. 영향력이.
서로 교류된 물질 자체의 퍼센트가 이만큼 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예전에는 DNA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후성 유전체가 있더라 이거예요. 후성 유전체만 있는 줄 알았는데 DNA에다가 후성 유전체 뭐가 있어요? 태아의 뉴런이 엄마의 머릿속에 들어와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후에 그 엄마의 경험, 그러니까 엄마가 24시간을 자기의 일상을 정성스럽게 채우지 않는다면 그 자녀에게 주는 영향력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자식만 강의에 보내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같이 와야지, 강의장에. 자기가 물론 바쁜 일이 있었겠죠, 엄마가. 네. 어쨌든 그렇게 정성스러운 24시간을 보낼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죠, 모든 엄마는. 계속 지속적으로 자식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기 때문에. 자, 이걸 반대로 얘기해볼까, 학생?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뭔 줄 알아? 만약에 학생이 봤을 때 엄마가 자기 마음에 안 들어, 만약에. 아, 나는 저런 엄마가 되고 싶지 않아. 내가 여자라면, 지금 이 학생은 남학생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완벽하게 끊어야 돼. 너의 심리적인 의존도를 엄마로부터 완벽하게 끊어야 된단 말이야. 왜냐면 자녀들이 엄마로부터 심리적 의존도를 끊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물질적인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인간은 심리적으로 자기가 특히 이제 근데 그 끊는 게 말이야. 끊으려고 하는 게 살짝 긍정적이면 좋아. 그러니까 내 인생을 위해서 끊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엄마가 싫어서 끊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위해서 나는 나만의 삶을 정성스럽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비록 우리 엄마 아빠는 이렇게 살지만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나만의 생명체의 소중한 어떤 그 개발을 위해서 나는 모든 영향력을 끊겠다. 옆에서 잔소리해도 나는 무시할 거고 좋은 말을 해도 무시할 것이다. 좋은 말은 누가 누구한테 해야 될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한테는 좋은 말을 들어야 돼. 주변에서 부모가 해주는 좋은 말 무시해. 대신 나쁜 말은 완벽하게 무시하라. 마음에 안 드는 말은. 그게 공부의 시작이야. 이따 공부에 대해서는 좀 얘기를 해줄 거고. 제가 지금 엄마한테 그다음에 여기 또 학생이 와 있어서 엄마하고 자녀한테 각각 얘기를 해줬습니다. 엄마는 24시간 자기 자신을 정성스럽게 경영해야 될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못한 엄마를 둔 자식이라면 엄마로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독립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지속적인 악영향을 받게 된다. 이거야, 심리적으로. 오케이? 너의 그 동기부여와 자발성이 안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 죽을 때까지, 제가 봤을 때 엄마가 죽을 때까지 이 영향을 계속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엄마는 할머니가 되어서도 24시간 정성스러워야 돼. 그래 자기 자식이 두뇌가 몰입 능력도 생기고 뭔가 인생을 진지하게 긍정적으로 살게 된다는 것이죠. 24시간 86% 영향력으로 계속 소통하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이 페이지였고요.